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일반 자동차 모델에 대한 리뷰가 아닌 미래 자동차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최근 현대자동차가 육십일조를 투자했다라는 기사를 보신 분들도 계시고 아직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육십일조를 투자하여 스마트 모빌리티 기업으로 탈바꿈하겠다라는 이천이십오 년 전략도 함께 발표하였습니다. 육십일조라는 금액은 정말 상상도 안 가는 그런 정말 엄청난 금액인데요. 현대자동차는 그 육십일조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과연 왜, 무엇 때문에 투자를 했을까요? 그리고 스마트 모빌리티 기업이라는 내용은 또 어떤 내용일까요? 앞으로 오 년 뒤엔 이천이십오 년 자동차 시장의 미래는 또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오늘은 이러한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자동차 시장의 미래에 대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question으로는 현대자동차는 왜 육십일조를 쓰는가에 대한 질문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는 현재 운송수단이자 취미생활의 활동으로 쓰이고 있는데요. 그러한 자동차의 개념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자동차는 운송수단, 이동수단이라는 vehicle이라는 개념으로 되어 있다면 앞으로는 모빌리티라는 개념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 시기가 현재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도래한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모빌리티에서 스페이스라는 개념으로 최종적으로 넘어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페이스라는 것은 말 그대로 그냥 공간입니다. 우리가 거실이라는 공간 혹은 방이라는 공간처럼 자동차도 이제는 그냥 한 공간으로 개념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가 자율주행과 여러 가지가 시행이 된다면 그 안에서 잠도 자고 여러 가지 여가 생활도 하고 취미 생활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정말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 마지막 최종적인 스페이스, 공간이라는 개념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vehicle에서 모빌리티라는 개념으로 넘어가는 그러한 시대다라고 보시면 되고, 궁극적으로는 모빌리티를 거쳐서 스페이스라는 개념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는 이천이십오 년 미래 전략을 발표하였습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 기업이 되겠다라고 발표하였는데요. 그 내용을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지능형 모빌리티 제품과 지능형 모빌리티 서비스를 제공을 하겠다라는 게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 기업의 큰 그림입니다. 여기서 지능형 모빌리티 제품은 뭐고 지능형 모빌리티 서비스는 또 뭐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천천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question이었던 현대자동차는 왜 육십일조를 쓰는가에 대한 답변은 스마트 모빌리티 기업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넘어가기 위해서 육십일조라는 금액을 투자를 했고, 그렇다면 두 번째 question은 현대자동차는 어디에 육십일조를 쓰는가에 대한 의문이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어디에 육십일조를 쓰는가에 대해서 제가 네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전에 리뷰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C A S E, 케이스라는 개념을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시면 돼요. 케이스라는 개념은 앞서 다임러 그룹에서 미래 전략으로 발표한 키워드이기도 합니다. 케이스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C, C는 connected 서비스입니다. 이 상호 간에 연결이 되는 그런 서비스고요.
A는 autonomous, 자율주행 서비스, 그리고 S는 sharing입니다. Car sharing과 같은 차를 공유하는 그런 서비스고요. 마지막 E는 일렉트릭입니다. 차량의 전동화, 전기차, 뭐 수소 전기차와 같은 그러한 전동화를 갖춘 시스템을 일렉트릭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케이스라는 키워드가 미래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는 키워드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네 가지의 개념을 바탕으로 현대자동차에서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방향은 바로 스마트 모빌리티를 구현한다라는 게 궁극적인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는 스마트 모빌리티라는 것을 구현하기 위해서 육십일조라는 금액을 투자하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question 세 번째입니다. 현대자동차의 육십일조 투자로 인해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혜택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도 궁금하실 텐데요. 현대자동차가 어마어마한 금액인 육십일조라는 금액을 투자를 했으면 과연 우리에게, 실사용자인 우리에게 돌아온 혜택은 어떤 것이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씨에이에스이라는 개념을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C입니다. C는 Connected 서비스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Connected 서비스는 크게 두 가지의 개념으로 또 분리가 되게 됩니다. 유엑스와 에이아이로 분리할 수가 있는데요. 유엑스 같은 경우에는 User Experience입니다. 디지털 사용자 경험이고 에이아이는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유엑스와 에이아이는 결국 이러한 궁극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개념들입니다. 바로 사람과 자동차, 사물 이 세 가지의 개념을 능동적으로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유기적으로 연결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개념인데요. Connected 서비스가 더욱더 진화하게 되면 가까운 미래에는 우리가 개인 비서처럼 퍼스널 어시스턴트를 차량 안에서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뭐 시리나 빅스비나 여러 가지 뭐 메르세데스 벤츠는 현재 엠비유엑스라는 메르세데스 벤츠 User Experience를 통해서도 안녕 벤츠라고 얘기를 하면 어느 정도의 기능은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개인 비서 형식의 서비스가 차량 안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뭐 안녕 현대라고 얘기를 했을 때 오늘 내 스케줄 알려줘. 차량 안에서 호텔 예약이라든지 쇼핑이라든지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앞으로 나올 제네시스에서도 카페이라는 시스템이 나오잖아요. 그러한 개념도 connected 서비스의 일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먼 미래에는 buttonless, 최근에 신형 그랜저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음성으로서 창문도 열고 트렁크도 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도래를 하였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아, 이 버튼으로 하는 게 훨씬 쉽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점차적으로 이제 시대가 넘어가고 미래가 다가오면서 미래에는 정말로 버튼이 없는 그러한 자동차가 탄생할 수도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성으로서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는 먼 미래에는 버튼이 없는 buttonless 자동차가 탄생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connected 서비스인 유엑스와 에이아이를 통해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은 가까운 미래에는 개인 비서, 먼 미래에는 버튼이 없는 그런 자동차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A, autonomous, 자율주행입니다.
요즘 정말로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집중하고 있는 그러한 분야인데요. 현대자동차는 최근 세계 최고의 자율주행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인 앱티브와 협약을 맺고 자율주행 차량을 계속해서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완전 자율주행 플랫폼을 개발을 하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자율주행 레벨 이 단계와 삼 단계를 전 차종에 확대 적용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오 년 뒤엔 모든 차량에 다 자율주행 레벨 이와 레벨 삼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들을 우리가 구입을 하게 되면 누릴 수가 있는 그러한 혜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도 현대자동차는 아반떼급 이상부터는 모두 다 반자율주행 기능을 넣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현재는 레벨 이 단계의 반자율주행이고 레벨 삼 단계부터는 자율주행이라고 부를 수가 있는 그러한 개념이 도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까지는 자율주행 기능들이 모두 다 일반 차량에 기본적으로 탑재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About S, sharing에 대한 개념인데요. car sharing이란 단어 여러분들께서 모두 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쏘카, 그린카 여러 가지 자동차를 공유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요즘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이러한 개념이 탄생한 것 자체가 자동차에 대한 개념이 또 한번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소유에서 공유로 바뀌고 있고 buy라는 개념에서 이제 렌트라는 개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뭐 장기 렌트 요즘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신데, 예전에는 렌트카는 뭐 제주도나 해외여행 갔을 때만 차를 렌트한다라는 개념이었는데, 요즘엔 장기 렌트를 통해서도 내 명의는 아니지만 내 차처럼 쓸 수 있고 삼 년이나 오 년 뒤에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그러한 개념으로 바뀌고 있어요. 자동차도 vehicle에서 모빌리티라는 개념으로 바뀌면서 가전제품이나 휴대폰처럼 삼 년, 오 년 점차적으로 모델 수명 자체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너무나도 빠른 시간 안에 전기차의 배터리 용량과 자율주행 기술과 안전 기능들이 정말로 많이 탄생하고 적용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이나 가전제품처럼 그 모델 수명 자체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소유하지 않아도 렌트를 통해서 조금 더 다양하고 더 많은 기능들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게 현재 자동차 시장의 트렌드이자 현재 자동차 모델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에요. 그리고 최근 다임러, 메르세데스 벤츠에서도 세계 최초로 국내 모빌리티 기업을 설립하였습니다. 이건 어떤 거냐면 이제 벤츠에서도 장기 렌트 서비스를 시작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롯데 렌터카나 다른 렌터카를 쓰는 게 아니라 벤츠 내에서도 이제는 장기 렌트카 서비스를 시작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시장에 가서 차를 구입하지 않고 그냥 거기서 장기 렌트 상담까지도 받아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지금 자동차 시장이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어요. 이제 소유에서 공유의 개념으로 빠르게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벤츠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곧 머지않아 아우디나 비엠더블유 다른 브랜드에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E, electric입니다. 바로 전동화 전기차, 수전기차에 대한 내용인데요. 현재 현대자동차는 세계 최고의 hypercar 전기차 브랜드인 리막과 협약을 맺었고 폭스바겐 그룹과는 수소전기차에 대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충전 솔루션에도 대비를 해서 초고속 충전 시스템인 아이오니티에도 투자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충전 인프라까지 현대자동차가 현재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네시스에서도 이천이십일 년에 순수 전기차 라인업을 출시한다라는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성능 브랜드인 N 브랜드도 전동화 라인업을 추가한다라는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뭐 전동화 라인업이라고 하면 현재 벤츠에서 사용하고 있는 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같은 그러한 분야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리막과도 협약을 맺었기 때문에 더욱더 무궁무진한 고성능 전동화 모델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현대자동차가 육십일조를 이런 일렉트릭 분야에도 쓰기 때문에 우리가 머지않아서는 전기차를 조금 더 편하게 빠른 전기차, 멋진 전기차를 탈 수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혜택이 되겠죠. 하지만 아직도 전기차가 대중화가 되지 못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충전 인프라 문제와 두 번째는 바로 전기차의 가격입니다. 전기차의 가격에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배터리의 가격이에요. 배터리의 가격만 낮아지더라도 전기차의 가격은 굉장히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 청정에너지와 탄소시장 등을 분석하는 미국 대표 경제 매체인 블룸버그 뉴 에너지 파이낸스에서는 이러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전기차 가격이 내연기관보다 낮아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요. 그렇게 되면 전기차 자체 경쟁력이 생성되게 됩니다. 현재는 정부 보조금을 통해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게 되는데 내연기관보다 가격이 낮아지면 전기차 자체적으로 경쟁력이 생긴다라는 것이죠. 밑에 표는 일 킬로와트 시당 배터리팩 가격을 제가 조사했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천백 달러였고요. 이천십구 년 현재는 백오십육 달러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 달러 미만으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배터리의 가격이 굉장히 낮아지면서 전기차의 가격이 굉장한 경쟁력을 생성할 것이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세 번째 question이었던 답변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씨에이에스이 각 분야에 육십일조를 나눠서 투자를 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스마트 모빌리티를 구현하기 위해서 현대자동차는 육십일조를 이천이십오 년까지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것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몇 가지를 더 말씀드리면 스마트 모빌리티 전략 안에는 이 세 가지의 카테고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 로보택시, 그리고 피에이브이. 피에이브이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Personal Air Vehicle이라고 해서 개인 자율 항공기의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플라잉 카의 개념이다라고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마트 모빌리티의 전략 첫 번째 자동차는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로보택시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제조사인 인텔은 로보택시의 시장 규모는 무려 천육백억 달러, 한화로 이백조에 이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였는데요. 그만큼 머지않은 미래에 로보택시가 갖게 되는 잠재력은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에 발맞춰 현대자동차는 러시아에서 육십 퍼센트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러시아 최대의 검색 엔진 기업인 얀덱스와 협약을 맺고 현재 러시아에서 로보택시를 테스트 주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러시아에서도 현대자동차가 많이 팔리기 때문에 이러한 분야를 현재 러시아에서 협약을 맺고 테스트 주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국내 세종시에서도 로보택시를 시범적으로 테스트 주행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머지않아 로보택시, 자율주행 택시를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모빌리티 전략 세 번째 피에이브이, Personal Air Vehicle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는 피에이브이 flying car 기술 개발을 위해서 미 항공우주국 나사 항공연구총괄본부장인 신재원 박사를 얼마 전에 영입을 해서 유에이엠, Urban Air Mobility라는 사업부를 신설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는 현재 도로에서 주행하는 자동차뿐만 아니라 하늘을 나는 자동차까지도 연구개발하고 있다. 피에이브이라는 분야도 열심히 연구개발을 현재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사십 년까지 피에이브이 개인자율 항공기 시장 규모는 약 일조 오천억 달러, 한화로는 무려 천팔백조에 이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앞서 말씀드렸던 로보택시에 비해서 훨씬 더 큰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엄청난 시장이 flying car 피에이브이라는 시장입니다. 뭐 여러분들께서 주식에 관심 있으면 지금 빨리 flying car에 관련된 주식을 사시면 몇 년 뒤에 굉장히 뛰어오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을 하진 않지만 이러한 자동차 시장의 미래를 봤을 때 여러 가지 굉장히 주목이 될 만한 그런 시장들이 많이 눈에 보여요. 뭐 수소전지차, 수소탱크를 만드는 그런 기업이라든지 이러한 flying car를 제작하는 그런 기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미래에는 주목받지 않을까, 각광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대자동차는 왜 그리고 어디에 육십일조를 쓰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육십일조를 왜 어디에 투자하는지 살펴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앞으로 오 년 뒤에 자동차 시장은 어떻게 바뀌겠구나를 충분히 점쳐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보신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아, 오 년 뒤에는 정말로 자동차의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겠구나, 앞으로의 자동차 시장의 십 년이 지금까지의 백 년보다 훨씬 더 많은 변화가 생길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정말로 방대하게 수집을 하고 정리를 하는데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이러한 리뷰도 여러분들께 필요하겠다 싶었고 여러분들께 꼭 전달을 드리고 싶었던 그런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자동차 시장의 미래나 현재 자동차 시장에 대한 이야기 등과 같은 부분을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전달을 드릴 내용입니다. 뭐 신차에 대한 소식도 좋지만 이런 앞으로 자동차 시장의 미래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자료를 준비를 해봤고요. 어떻게 좀 재밌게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하시면 더 다양한 자동차 소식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